만약 5월 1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주자 관련 사건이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최종 판단을 받게 된다면 어떤 결정이 나올 수 있을까요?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우리나라 최고법원인 대법원에서도 가장 중요한 사건들을 다루는 곳인데 여기서 내려지는 결정은 그야말로 최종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의 선택지 크게 세 가지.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내릴 수 있는 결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상고기각, 하급심 판결을 그대로 확정합니다. 만약 대법원이 하급심 2심 재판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면 상고를 기각합니다. 즉 2심에서 유죄가 나왔다면 유죄가 확정되고 무죄가 나왔다면 무죄로 최종 결론이 나는 겁니다. 이 결정이 나오면 사건은 완전히 종결됩니다. 파기환송, 법리 오류로 다시 재판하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대법원이 하급심 재판에 법리 적용 오류나 추가 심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원심 판결을 깨고 사건을 다시 하급심으로 돌려보냅니다. 이걸 파기환송이라고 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게 무죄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대법원이 지적한 부분을 중심으로 다시 재판을 시작하라는 의미죠. 파기자판, 대법원이 직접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매우 드물지만 대법원이 하급심 판결을 깨고 직접 최종 결론, 유죄 또는 무죄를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를 파기자판이라고 합니다. 사실관계가 명확해서 대법원이 직접 법률 판단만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을 때 이루어집니다. 어떤 결정이 가장 가능성이 높을까요? 이재명 대선주자 관련 사건들은 사실관계와 법리 해석 모두에서 첨예한 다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주로 법률 문제를 다루는 법률심이기 때문에 만약 하급심 판결에서 법리 적용에 중요한 문제가 발견된다면 직접 판결하기보다는 파기환송을 통해 하급심에서 다시 충실히 심리하도록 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사회적 파장이 큰 사건일수록 대법원은 법리적 쟁점을 명확히 한 뒤 사실관계 판단은 하급심에 다시 맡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파기환송된다면 길고 긴 법정 다툼이 예고됩니다. 만약 파기환송 결정이 내려진다면 사건은 다시 고등법원으로 돌아갑니다. 고등법원은 대법원이 지적한 내용을 바탕으로 재판을 다시 열고 새로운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이 과정에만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법원의 새 판결에 또다시 불복한다면 다시 대법원으로 사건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길고 긴 법정 다툼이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대법원의 시간입니다. 결과도 예측 불허입니다. 결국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최종 선고가 있기 전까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상고기각으로 사건이 조기에 종결될 수도 있고 파기환송으로 다시 긴 법정 다툼의 문이 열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결정이 내려지든 대한민국 최고법원의 판단인 만큼 그 무게는 매우 클 것이며 이후 법적 절차는 결정 내용에 따라 정해진 수순을 밟게 될 것입니다.